네, 저희 병원에 어떤 고민으로 오셨어요?
선생님, 제가 여드름이랑 노화가 너무 고민이 돼가지고 찾아왔어요.
아, 네네네.
어떻게 하면 되나요? <laughs>
<laughs> 여드름 하나 그리고 노화 하나만 있어도 지금 고민이 많으실 텐데 그 두 가지가 같이 있으신 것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 거잖아요. 제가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무려 40년 동안 전 세계 의사 선생님들이 연구한 이제 그런 어떤 바르는 약이 있어요. 제가 오늘 그 약을 처방해 드리도록 할게요.
아, 설명만 들었을 때는 너무 좋아 보이는데요.
<laughs> 네.
어떤 약인가요, 선생님?
제가 처방하기에 앞서서 저희 환자분이 좋아지신 거 한번 보시겠어요? <laughs> 네.
네네네. 보여주세요, 선생님.
네. 이분이신데요. 사실 이분은 좀 어떻게 보이세요? 저도 사실 before after 사진 보고 좀 깜짝 놀랐었거든요.
네, 어머, 어머, 어머.
그래서 네. 근데 이분은 예전에 좀 이렇게 레이저 치료 좀 하시다가 약간 좀 이제 마음의 <laughs> 상처를 입고 좀 잘 안 좋아지고 기대보다.
네.
그래서 좀 보수적으로 치료하고 싶어 하셔가지고 제가 이 땡땡땡 연고를 처방을 해드렸더니 모공도 되게 좋아졌고, 그쵸?
네.
홍조도 별로 좋아졌고, 그리고 이분이 이제 사진으로 나오지 않았지만 입 주변 트러블도 있으셨는데 그것도 많이 좋아지셨거든요.
네. 네. 아, 근데 이렇게 좋은 약인데 이거 사람들이 그럼 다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이 땡땡땡 연고가 사람들한테 뭐라고 알려져 있냐면 이거 피부과 망하게 하는 연고다.
네. 네.
<laughs> 이렇게 알려져 있대요.
네. 네.
그래서 혹시 그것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이 처방 안 해주시나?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네. 왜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쓰지 않을까? 그 이유는 레티노이드 피부염이라는 피부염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요.
네.
잘못 사용하시면 오히려 더 피부가 뒤집어지고 예민해지기 때문에 항상 이거를 처방을 받으실 때는 어떻게 바르셔야 되는지를 잘 알고 바르셔야 될 텐데, 이 연고의 정체는 스티바에이 연고입니다.
네. 그러면 선생님, 이거 올바르게 바르는 게 진짜 중요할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바르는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네네. 일단 스티바에이 연고는 이제 고유명사 어떤 특정 브랜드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부터는 트레티노인 연고라는 이름으로 사용을 할게요. 예, 트레티노인 연고는 비타민 A 제제인데요. 우선 제가 알려드릴 그 방법은 변형된 방법이기 때문에 변형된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원래 이 트레티노인 연고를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세정제를 전부 다 순하게 세안을 하신 다음에 이 트레티노인 연고를 주무시기 전에 바릅니다. 네, 바르는 양을 보면 적당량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적당량을 연구에 찾아보면 만약에 이거는 이제 트레티노인 연고가 아니지만 이거를 이제 손가락 한 마디를 쭉 1cm 정도 짠다. 이거를 이제 fingertip unit이라고 하고 약 0.5g 정도 바르라고 이렇게 안내가 되어 있는데, 그 용량은 사실 유럽인들, 뭐 이탈리아라든지 이런 유럽인들 대상으로 한 용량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처럼 극동아시아인들 피부가 좀 예민하거든요. 이런 분들한테는 좀 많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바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피부가 좀 두껍고 이제 그런 남자분들이라거나 나는 평생 피부가 예민해 본 적 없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바로 이런 방법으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피부가 예민하다거나 나이가 피부염을 동반하신 분들이 이 약을 이렇게 바르시면은 굉장히 불편해 하세요. 아까 말씀드렸던 레티노이드 피부염이 바로 나타나서 오히려 더 약을 먹어야 된다던가 이제 홍조가 좀 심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변형된 방법을 일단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요, 매일 사용하지 마세요. 이때는 그냥 1일 1회, 1일 2회까지도 바르라고 되어 있는데 처음부터 하루에 한 번씩 바르시면 좀 자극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 3일에 한 번씩을 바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발랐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너무 좀 화끈거리거나 붉어지시면 그냥 일단 중단을 하십시오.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중단하셔서 피부가 다시 이제 복구가 된 다음에 다시 바르시면 되고요. 그리고 자극을 못 느끼시는 분들도 계세요. 좀 둔하셔서. 이런 분들은 아침에 일어났는데 피부가 좀 칙칙해 보인다. 그러면 좀 자극을 일으킨 거기 때문에 그때도 좀 중단을 해주세요. 두 번째는요, 용량입니다. 아까 제가 one fingertip unit을 사용하라, 0.5g을 사용하라고 했는데 좀 처음 시작할 때는 좀 많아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결국에는 그 0.5g을 목표로 하셔야 되지만 처음에는 저는 쌀알 정도로 시작을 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보습제와 함께 발라라입니다. 보습제를 함께 바를 경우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일단 보습제를 먼저 바르고 그런 다음에 이제 그 트레티노인 연고를 바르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보습제와 섞어 바르는 방법이 있는데요. 저는 두 번째 보습제와 섞어 바르는 방법을 권장해 드립니다. 그 이유는 쌀알을 얼굴 전체 바르려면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지금 바르고 계시는 그 제 마지막 보습 크림에 그 트레티노인 쌀알을 좀 섞어서 트레티노인이 섞인 크림을 이제 조제를 하시는 거죠. 그리고 제 마지막으로는 농도입니다. 저는 0.025%를 먼저 처방을 하고요. 점점 농도를 늘려가는데, 물론 농도가 높은 거를 먼저 바를수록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농도가 굉장히 강한 거, 제가 처방하는 0.025%보다 10배나 강한 0.25%의 트레티노인 연고를 처음부터 바르는 방법도 있습니다.
네, 그럴 경우에는 치료 효과가 굉장히 빠르게 나타나서 4에서 6주만 되더라도 레이저에 맞먹는 임상 경과가 나올 수가 있고요. 이런 방식을 고속화 레티노이드화 요법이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또 자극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처음은 조금 낮은 농도로 0.025%부터 발라서 이제 점점점 농도를 높여가는, 단계적으로 높여가는 방식으로 바르시면 좀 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결국에는 매일 그리고 fingertip unit 1개 0.5g 정도를 높은 농도를 바르시는 것을 목표로 하지만 처음에는 이제 작은 농도로, 작은 양으로 격일로 희석해서 바르면서 단계적으로 점점점 농도를 높여가는 것을 권해 드립니다. 네.
네, 선생님 이렇게 자세히 설명해 주시니까 너무 신뢰가 팍팍 가고 저도 빨리 사용해보고 싶네요.
<laughs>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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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열심히 발라서 아주 좋은, 네.
네, 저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선생님.
<laughs> 네, 네, 네. 네, 네.
네, 저도 열심히 발라서 꼭 피부가 개선이 돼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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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스티바에이 크림 처방받으셨네요. 잠시만요. 네, 스티바에이 크림은 트레티노인 주성분의 여드름 광노화 치료제입니다. 이 연고는 빛에 민감하기 때문에 밤에 발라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적정량만 소량 덜어서 보습제랑 잘 섞어서 발라주세요. 그리고 아침에 사용하시게 될 경우에는 반드시 선크림을 꼭 잘 발라주시고요. 그리고 혹시 임신 가능성이나 계획 있으신가요? 이 연고는 임신부나 수유부는 절대 금기고 임신을 준비 중이시다 하시면 이 약을 중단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연고는 증상이 개선되기까지 수주에서 수개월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적정량을 꾸준히 발라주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혹시 바르시다가 중증 또는 지속적인 자극 반응이 나타난다 할 경우에는 일단 이 약 사용을 중단하시고 병원이나 약국에 방문하셔서 상의해 주세요. 알겠습니다.